온라인이라는 거대한 공간은 우리가 무엇이든 할 수 있고 그래서 해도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하게 합니다. 그리고 디지털 기기를 통해 우리는 쉽게 누군가를 영상이나 사진으로 소유하거나 재미나 나의 감정 해소를 위해 소비할 수 있다고 착각하게 되지요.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라도 사람은 거래되거나 소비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요. 나의 자아는 누군가에게 빌려주거나 소유될 수 없는 오롯이 나만의 것이라는 것을요. 타인과 교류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사용하거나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평등한 관계 맺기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가기 위해 사회적인 관계를 맺는 것은 사람들이 서로의 경계를 인식하고 소통하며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을 통해 나의 세상을 넓혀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와 어떤 관계를 맺는지, 서로를 신뢰할 수 있는지, 나의 삶 영역의 어떤 부분이 확장되는지, 평등하게 소통이 가능한지를 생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약 내가 수평하게 소통하지 못하고 신뢰를 쌓는 과정에서 상대방을 투명하게 알 수 없고 이로 인해 나의 삶의 어떤 부분이 확장되는지 알 수 없다면 이러한 관계 맺기는 대부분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나는 상대방에 대해 아는 것이 없는데 상대방은 나의 이름, 거주지, 학교, 연락처 등의 정보를 쉽게 알 수 있는 상태라면 이것은 평등한 소통과 관계 맺기가 가능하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리고 나에게만 무리하거나 불편한 혹은 비현실적인 제안을 받거나 요구를 하는 것 역시 올바른 관계 맺기라고 볼 수 없지요. 다음의 상황을 함께 생각해 봅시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알게 된 사람이 나의 사진이나 영상을 보내주면 큰 돈이나 선물을 주겠다고 제안합니다. 여러분은 이 사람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나요? 사용하는 에스엔에스의 계정 외에 알 수 있는 것은 많지 않습니다. 혹은 상대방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이야기했더라도 그것이 진짜인지 확인하기는 어렵지요. 이러한 경우 우리는 평등한 소통을 통해 이 사람과 관계 맺기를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이런 경우는 관계를 맺기보다는 나의 사진이나 영상을 소유하거나 소비하고자 하는 상대방의 일방적인 행동으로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이럴 때에는 이 관계 맺기를 지속할 것인지 무엇보다 신중하게 판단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온라인 세상이 가진 익명성이란 누군가에 대해 잘 알지 못한 채 일방적인 관계 맺기를 요구받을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누군가 익명성을 악용하는 경우 타인의 사진이나 영상을 착취하려 하거나 혹은 관계를 빌미로 성적인 관계나 불법 행위를 권유하거나 청소년이 할 수 없는 일을 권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라인에서의 소통이 정말 나와 관계 맺기를 원하는 것인지 아니면 무엇인가 다른 목적을 위해 요구를 일방적으로 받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주의 깊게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온라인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관계를 의심하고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오프라인과 달리 상대방의 표정이나 배경, 의도를 쉽게 파악하기 어려운 온라인에서는 우리가 주고받는 관계가 수평적인 관계인지 또는 올바른 관계가 아닌 일방적인 요구나 제안인지 항상 주의를 기울이고 살펴봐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나의 경계를 인식하고 어느 것이 허용되며 허용되지 않는지와 같은 한계를 설정하는 것은 오롯이 나의 결정에 따르는 일입니다. 이러한 결정에 어려움이 있다면 친구들과 이야기하거나 선생님 또는 믿을 수 있는 어른과 함께 상의해보세요. 판단하기 어려운 문제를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것은 결코 부끄럽거나 감춰야 할 일이 아닙니다. 세상은 정말 빠르게 변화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순간에도 변하지 않는 단 하나의 가치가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누구나 존엄하며 존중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인간은 거래할 수 없고 소유할 수 없으며 자신만의 경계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디지털 성폭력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유형들을 함께 살펴보며 앞으로 우리가 평등하고 안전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디지털 기기와 온라인 공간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 봅시다. 지금부터 제시되는 내용을 보며 이 중 무엇이 디지털 성폭력인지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는 타인의 신체를 동의 없이 촬영하거나 유포하는 행위입니다. 내 친구가 너무 예뻐서 나도 모르게 몰래 사진을 찍었어요. 걔 하는 행동이 너무 웃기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 보여주려고 촬영해서 보냈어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저 순수한 의도니까 괜찮을까요?
두 번째는 타인이 업로드한 사진이나 영상을 동의 없이 재가공해 조롱하거나 비난하는 행위입니다. 이거 내가 합성한 건데 봐봐. <laughs> 이거 개잖아. 완전 망가뜨려놨네. 웃기지? <laughs> 단톡방에 올릴까? 한번 올려봐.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것은 누군가에 대한 비하, 조롱, 괴롭힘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유머일까요? 세 번째는 불법 촬영물을 다운로드하거나 공유하는 행위입니다. 야, 내가 최근에 본 영상 있는데 그거 장난 아니더라. 어디서 보는데? 내가 저번에 알려준 사이트 있잖아. 거기서 보면 됨. 오, 감사 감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것은 누구나 한 번쯤 할 수 있는 행위일까요? 아니면 디지털 성폭력 범죄일까요? 네 번째는 온라인상에서 타인에 대한 성적인 농담이나 욕설, 조롱을 하는 행위입니다.
연예인이라고 다 예쁘고 잘생긴 건 아니네.
우와, 몸매 진짜 좋네요. 추천합니다. 개그우먼이 열심히 웃기려는 노력은 안 하고 남자만 꼬시고 다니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인적인 친분이 없다는 이유로 이런 댓글을 달아도 괜찮은 걸까요? 다섯 번째는 단톡방 등에서 누군가의 외모를 품평하거나 공격, 조롱하는 행위입니다. 옆반 되지 않은 사람. 아, 걔? 알지. 왜? 걔 오늘 아침에 복도에서 넘어지는 거 봤는데 땅이 흔들리더라. <laughs> 어쩐지 갑자기 보수공사하고 있더라니. <laughs> 흔들흔들 열매 먹었나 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냥 친구들과 쉽게 할 수 있는 이야기. 너도 나도 다 하는 이야기니까 나도 그렇게 이야기해도 괜찮은 것일까요? 여섯 번째는 온라인에서 나의 신체나 성적 촬영물을 제공하거나 타인의 신체나 성적 촬영물을 요구하는 행위입니다. 우리 온라인에서는 알고 지낸 지 꽤 됐는데 실제로는 본 적 없잖아.
그치.
혹시 얼굴 사진이나 이런 거 보내줄 수 있어?
사진?
응. 그래도 꽤 친해졌는데 아직 얼굴도 모르니까 더 친해질 기회가 될 수도 있고.
그런가? 알았어. 기다려봐. 보내줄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누군가 나에게만 일방적으로 정보를 요구하지는 않나요?
일곱 번째는 얼굴이나 신상이 드러나지 않는 성적 이미지를 요구받거나 제공하는 행위입니다. 저번에 전신사진 찍어서 보내주기로 한 거 기억하지?
기억하는데 얼굴 나오는 건 좀 그런데.
아, 그래? 그럼 얼굴 안 보이게 찍어줘. 그래도 상관없어.
응, 알았어. 좀만 기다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는 사람이니까, 믿을 수 있으니까 괜찮다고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여덟 번째는 이미지 제공이나 만남의 대가로 금전이나 숙소 및 식사 제공 등 금전적 이익을 제안하는 행위입니다. 우리 한번 만나자. 응?
왜요?
아니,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코인 노래방도 가고 하자고.
에이, 아직 잘 모르는데 만나는 건 좀.
저번에 그 카페 가보고 싶은데 비싸서 못 갔다며. 내가 사줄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누군가가 나에게 베푸는 호의로만 볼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여러 가지 상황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들이 앞의 사례를 보면서 조금이라도 이상하게 생각했거나 불편했다면 그 느낌을 믿어보세요. 우리가 살펴본 이 사례들은 모두 학교폭력에 해당하거나 온라인을 기반으로 한 괴롭힘, 디지털 성폭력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차별과 폭력의 발생은 나의 의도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난 그냥 농담한 건데.
다른 애들도 다 그 정도 말은 하는데.
근데 솔직히 자기가 잘못했으니까 그런 소리 듣지.
친해지려면 뭔가 나도 해줘야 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혹은 누군가 그렇게 해도 괜찮다고 했기 때문에 하는 많은 행동들에 대해서 반성적인 태도를 가져봅시다. 누군가를 조롱하거나 재미로 소비하는 것이 과연 올바른 일일까요? 누군가의 피해 영상이나 사진을 내가 원하기 때문에 이용하거나 소비하는 것은 문제가 없을까요? 이 세상 어디에도 그렇게 당해도 싸다 혹은 그래도 되는 사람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그 자체만으로 존엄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싸다, 내가 그렇게 해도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상대방을 나와 동등한 사람으로 보지 않고 그 사람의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이런 행동을 하는 마음 깊은 곳에서는 우리 모두가 평등한 사람이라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찍혀도 되는 사람과 찍어도 되는 사람, 성적 댓글에 무방비로 노출되어도 되는 사람과 그런 댓글을 다는 사람, 즉 피해자와 가해자가 존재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한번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되돌아봅시다. 혹여나 온라인에서의 나의 행동 때문에 누군가가 피해를 보진 않았는지, 나의 행동이 가해 행동이 되진 않았는지, 앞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생각하고 성찰하고 반성해 봅시다. 만약 여러분에게 디지털 성폭력이 발생했다면 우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 주세요. 디지털 성폭력의 특성상 조금이라도 일찍 도움을 청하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발생한 피해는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라 가해자의 잘못입니다. 따라서 자신을 탓하지 말고 보듬어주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주세요. 혹시 자기 자신이 아닌 주변에서 누군가 디지털 성폭력에 노출된 것을 발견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는 피해자를 지지하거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무심코 들어간 웹사이트에서 피해자의 불법 촬영물을 발견하더라도 절대 클릭하거나 다운로드 받거나 공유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행동이 피해자의 고통을 가중시킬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일이 발생하기 전에 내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이 온라인에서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 늘 고민하고 행동하는 것임을 절대 잊지 말아주세요. 경기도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원스톱 지원센터 일오사사 구일일이, 여성 긴급 상담전화 일삼육육, 수시기관 일일이.